안모링 트위스의 자랑스러운 용병 필리핀에서도 용맹하게 싸우고 전장에 복귀했습니다 재준이 The Double 7 Reporting for Duty 필리핀편 이어나가기 전에 잠시 긴급속보 2월 27일 화요일부터 일주일 동안 3월 4일 월요일까지 애망의 날 a p l 국내에서 제일 큰 토너먼트 대회 서울 스위스 그랜드 호텔에서 열립니다 홀덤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게임을 안치더라도 한번 와서 구경해보고 가셔도 이게 좋아요. 저는 캐시 게임 보이인데 이런 캐시 게임 보이도 참가하게 만드는 APL. 그래서 제가 이 대회 기간 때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보이신 아무리 후디, 지퍼 후디, 맨투맨, 긴팔 면티, 칩 프로텍터, 이버웨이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 APL 스케줄을 같이 볼까요? 대회 정보 같은 거 구글에다가 블러프 앤 패치 치면은 스케줄 일정표 APL 서울 여기 있다 데이 1은 저는 무조건 참가할 것 같고 데이 2 바운티까지 있네요 데이 4에 슈퍼 하이롤러 하이롤러 퀸스 이벤트 있네요 이거 약간 a p l 노린 것 같은데요 돈 많은 형님들과 미녀분들 이 콤비가 완벽하잖아요? 우리 취미도 비슷해. 홀덤. 어, 여기 밸류가 되게 좋네요. 그 게블러 스토리 남아 계신 2.5% 구독자 여성분들, 솔로분들, 여기 참가하세요. 잘 생기시고 능력 있는 형님들이 많이 오시거든요. 참가하시는 구독자 형님들, 퀸스 이벤트 할때 미녀분들 보이시면은, 남자는 뭐? 자신감이에요. 자신감, 어? 드리더라고요. 보이시죠? 유튜브 하는 거. 토요일 날, 어, 메가 스택 있네요. 제가 좀딥 스택에 자신이 있어서. 메라스택도 해보고 싶고. 오! 이거 일요일! 미스터리 바운티! 이거는 진짜 참가함. 왜냐면 전 미스터리 바운티 진짜 제일 좋아하거든요. 아직까지도 미스터리 바운티에서 뽑기를 해본 적이 없어요. 데이트를 가본 적이 없어서. 이번에는 진짜 가야 돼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이거 대회 기간 때그기버웨이 이벤트를 제가 모든 분들께 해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게 대회 기간 동안 같은 테이블에 앉으신 모든 분들께 공정하게 뽑기 기회를 드릴거에요 뽑기 상자에 제가 발란싱 딴 데로 되면은 그 테이블도 당연히 기회를 드릴거고 여러분 APL에 오시면 언제든지 와서 인사해주시고 같이 사진 찍고 하지만 사인 요청은 하지 마세요 개 쪽팔립니다 연예인이 아니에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APL에서 봐요 필리핀 편 이어가 보도록 합시다 어.. 여러분 일어났는데 <laughs> 저.. 존나 더워요 더워서 잠을 못 잤고 아.. 저 옆에 다저고 뭐 새벽 3시 반부터 진짜 아직까지 무네 와.. 말이 안 되네 아나 진짜 땀 겁나 흘렸어 진짜 아 지금 선풍기 두개 틀어놨.. 두개 틀어놨어 아 에어컨 없이 어떻게 자는 거야 도대체? 그거 DNA인가? 내가 너무 귀하게 자란 건가? 샤워 플레이스? 어 이제 샤워했는데 여러분 어우 여기 거미도 가는데 여기 이거 샤워인데 뜨거운 물안 나오네 아 차가운 샤워도, 샤워도 안 해봤는데 역시 한국은 군대를 갔다 와야 되나? 군대 갔다 오면 첫 번째 작업 한다는데 이 중에 워라만 다 아웃. 또 하여튼 다 아웃. 리여튼 줄리가 아침에 하나한나티 만들어 줬어. 티라도 와셔야겠다 아, 목이 더무안 좋아가지고 지금 카주거에아 다다매 피니까 안에서 아 그래 다행인 거는 오카다에서 피안푸랑 컨디셔너 다디워세비 왔어. 이건 좋은 거 써야지. 아, 농담 더워, 까 너무 더운 거야. 말이 안 돼, 지금. 어, 아니, 여기 지금 11월, 12월, 1월인데 이렇게 더우면은. 아, 어, 얘네 6월, 7월은 얼마나 더운 거야? 진짜 여름에, 여름여름. 아, 여름. 어, 6, 7월에는 필리핀 못 오겠다. 한국도 개덥잖아, 6, 7월에. 줄리 말로는 6, 7월에 피부가 탄대요. 또 뭐, 밖에 오래 나가 있으면 피부가 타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냥 한번 나갔다 들어오면 피부가 타는데. 어, 아, 나침에 줄리 아버님께 인사도 못 드렸네. <laughs> What's this tea called? Strawberry. Strawberry? I don't I I don't taste strawberry. Yeah, I, Oh, I see. Now I see. <laughs> now you tell me I feel. Oh very good, very good. Thanks for the tea. So Julie, you you are used to taking cold shower, right? Yes, You know I heard cold shower is very healthy for for like immune system everything. Mm -hmm. It's supposed to be very good for you, your body. <laughs> 왜? 안 나와요? 있어아 인생 첫컬리셔 미쳤다 아, 너무 추운데 어어 그렇게 괜찮아 나쁘지 않아 왜냐면 차마 이렇게 차지 않아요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생각보다 안차 내가 한국 수도을차가온걸 생각했네 어 이게 그 더운 날에 차 참... So you you touched something here. Yes, this one's yes. o guess. Oh. So you turn this on? Uh -huh, you open this one then. Oh, e s s 아, 가스 열고 이걸 열. 이걸 하고. So you your grandma cooked this. Mm -hmm. So your grandma is the best chef in your house. Yes. 와, 이게 장난 아니다. 이렇게 밖에 나오나. c a s e e Sure. 할머니가 오, 뭐 닭이라. 그래 치킨. No, no. It's Chicken. Pork. Oh, it's pork soup. Pork with soup. It's called pork sinigang. <laughs> I see this sauce a lot of uh, in a lot of places. What is this sauce called? This one, it's called patis. It's patis. Fish. fish, sauce, and uh, red pepper. It's good. Some Filipinos calamansi. Uh huh. Mm -hmm. You go to. You go there. So that's in there. Mm -hmm. 아, uh, 오케이. Okay, you, you, you can also make this as a juice. 아, 칼럼 씨. 아, 칼럼 씨. 아, 칼럼 씨. 아, 오리엔. 아, 칼럼 아, 오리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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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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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엔. Yeah. In Korea we when we sit we just put it somewhere like here. Oh, rice yeah, rice Dude, Can you show me the rice? Oh okay. It's similar to Korea. Yeah, just wait, regular white rice, right? So is rice expensive in Philippines? Not really? It's easy to get? <laughs> I don't know how much you, you, you want. regular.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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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so, so much? So in Philippines, you said you eat rice with your hands. Right. 필리핀이 인도남 인도 손으로 먹는 줄알았든요 필리핀도 손으로 먹는답니다. 밥을 고기나 이런, 건, 이런 거 이런 거수프라 이런 걸 먹는데 밥은 손으로 먹는대요. 손 닦았는데 나밥을전 스시만 손으로 먹었거든요. 음. It's ready? 케이 yeah. okay, okay. 진짜 필리핀어 집밥 먹는다 이제. 개 맛있겠다. 집밥을 좋아하면. Oh, thank, thank you okay. that's so much for me that's for me is there some is there some saying you need to say before eating okay. let's go in let's jump in oh thank you Julie and thank thanks to Julie's grandmother thank you tell me about the, the eating hand eating with your hands culture in the Philippines so you said your house is middle class mm -hmm. you said some which class eats with their hands lower class. Lower-class. What about middle-class? Some eat with their utensils and some eat with their hands. What about you? I'm both. You're both? Mm -hmm. So, when, what do you mean both? When do you do it? When do you not do it? It depends on the food. For example, if I eat grilled pork, I like to eat it with my hands. With rice and hands? Mm -hmm. Uh-huh. For, like, for soup paste, you like to eat it with your forks and spoon? Mm -hmm. oh. So, this one is hot. How can I eat? 아, uh -huh. so I guess lower class everyone eats with their hands. Middle class they mix it all. Up. Mm -hmm. Upper class they always use utensils. Most likely yes. Uh -huh. n no. I m Julian, because I'm saying this because Julian and I saw a YouTube video yesterday mm -hmm. about really lower class. Well, where was that? This Marinas. 아, uh, this this Marinas. Mm -hmm. 하고 유튜버분이 그엄 진짜 비밀 거 쓰레기 마을 쓰레기 마을 가가지고 찍어보고 아 여기 진짜 중산층 아니야 아, 여기는 그러면? 그 느꼈었는데. Where was the city that so I remember I asked you which is actually really dangerous to go? 톤도 마닐라. 톤도? 응응. 톤도 마닐라라. Is it close from here? No. How many i r l drive? 30 minutes. 30 minutes. Uh -huh. 30분 정도 하면 톤도라고 했대. 톤도 마닐라. 거기도 거기는 사람에게 팍 찌르다 한다는데요. 톤도 마닐라 한번 갈까? 뭔가 어떻게 할래? <laughs> no? I mean it's fine. I I've been there so You've been there with holding the scope go GoPro stab me and steal it. <laughs> <laughs> Shit. Alright. So do I put Oh yeah, 자... oh, Here, it's you go? Shit. Oh it's hot. Here, something if you'd like to get the chili. The Then you also eat it with the vegetable. Mmm. Oh good. Dude, this is really good. 형 삶은 고기. 아 이게 수프이, 저 이때 수프 어서해서 어서시 소스. 응응. and very 프가 되게 식초 맛이 강하고 그 fish 뭐라그러지어 fish 되게 많이 넣었어. 왜냐면 저는 집밥 먹을 때 그냥 이게 서양이라 집밥 먹을 때간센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건강하게 집밥을 건강하게 먹으려고 우리 엄마도 나한테 많이 혼났어요. 간 세게 하면 건강하게 먹으려고 집밥 먹는 건데 간쎄고 좋은 거는 나가서 먹으면 될거 아니야 집에 있을 때 아침, 점심은 좀 집에서 원래 하루 거의 두끼 먹어가지고 아침에는 좀 건강하게 먹으려고 하고 오치밀이나 이런 것도 있잖아요 저녁은 제가 원하는 거 아무거나 그렇게 밸런스를 맞춥니다 항상 건강한 거 먹을 수는 없으니까 왜? 스파이시 아, 이 고추 개매워 고추 개매워 와우, 필리핀 고추가 매워 진짜? 왜 말했냐? I thought it wasn't going to be spicy. Mm -hmm. wow, so It's water? Oh, thank you, thank you. So where do you guys get water? Do you guys buy it from mart and just pour it here? No, there's like a water station at the street, so... There's a water station here? Until they just refill it. Like water well? No. <sighs> Julie, how do you eat that much of pepper? because i like spicy food wow. me and my dad are the only one who eats pepper here in this yeah. Wow. but my spice toler tolerance is higher than my dad's oh oh i'm going to take oh i the soup is very addictive, <laughs> right? Mm -hmm. so is your grandma here? is that your mom side s or grandma or dad side s grandma? mom side. s um, mm. 나 줄리네 집에 안에서 줄리 어머니가 가장이시래요. 돈돈 제일 많이 벌어서 은행 높은 곳에 계시니까 뭐. so you told me when you were young you guys were really poor and you said your mom carried. so you guys bought this house a long time ago or recently? we have this land. long time ago uh -huh. and this house hasn't built yet so my parents and my aunties and uncle live at that side you uh -huh. know the building other side yeah yeah they live there so all of them live there then this lot it's just empty so what was here just um uh, grass or actually some building empty and empty isn't just land grass mm -hmm. And then your mom Prob built it. Probably just a small building. That's her so but they demolished it and then Good. built new one. Mm. You're done already? Yeah. You're full? Very. Okay. So this is, uh, in exchange for services and goods. Services and food. Where do I put uh throw away food waste? Just like garbage bin outside. Okay, you care, you take care of that, please. Yeah. And I'll I'll take. Okay. Inside the house. What? They might get lost. My sister loves it. She'll get really sad and look around the neighborhood to find these cats. You say your sister is sad, but that's more than Okay, 아니 어떻게 고양이를 살아 고양이가 영역의 동물이잖아. So cats are different from dogs. Cats are very territorial. So putting them, putting them in a cage in a confined space. It will fuck their brains out. Like it will mentally break their... They will have mental breakdown. Not really healthy. They'll probably get all kinds of disease. Oh. Just release them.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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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have cat allergy. I have a little cat allergy. I don't wanna have it right now. But if we release them, they just roam around here? Yeah. Not in your room? No. Oh, uh, I feel like they can jump. What do we do if they jump and get inside the house? It's fine. With so their clothes? Mother and daughter. So I guess this is their piss. 아 yeah. 고양이 모래 모래가 모래 고양이 모래가 있어야되는데 제가 저기 케이지 에 하도 갇혀 있으니까 애들이 못 나와 무서워 가지고 이 자기 저게 자기 영역이라 생각하고. 와일드 d e s t so s c 어, 너도 있었구나. 줄리 l i e there's another cat. The black cat, different cage. what is it why don't you let him out or her out because they will fight it separated them because the black cat keeps freaking the white one oh that's why they have they have that that's why they have a daughter right now oh it's going inside the house oh <laughs> <laughs> 옥하다 말고, 거기 가보려고요, 거기. 리조트월드 마리나 리조트월드인가 저기 한번 쳐보고, 아, 점심에 액션 좋은 데가 찾기가 힘드네. 한번 그래도, 카들 가보고 알려드릴게요, 정보 좀. 이런 데서 이렇게 잘 돼가지고, 말잘 돼가지고, 한 달만 그라인딩면 대박이겠다, 여기서. 솔직히 내가 봤을 때, 그냥, 한달 하고, 하루에 만원씩 해가지고, 30만원 들려도 여기, 여기서 더 좋아할 것 같거든? 요큰 돈이니까? 그럼 점심값 여기 이걸 로 여기서 만들어주지. 왜냐면은, 나는 1만원이, 1만원도 맞는 익스체인지 같은 게, 이건 뜨거운 물안 나오고 그러잖아 화장실 변기도안 데려가고, 물, 물 부어야 되고. 근데 1만원, 30만원 큰 돈이니까, 여기한테 도 그러면 한달 30만원 내고, 여기서 라이딩 한다? 어, 무조건 그딱 가능할 것 같은데. 근데 그래삐가 그래피가 좀 나오니까. 그래비, 여기서, 트위스 카드룸이나 거기까지 한4 0 0대에 나오는데, 뭐, 숙박비로 아낀 거를 여기다 좀더 쓰는 거니까. 하루에 왔다 갔다 하면은 8,000원? 내가 한 2만원, 하루에 2만원 드는 건데, 숙박비 교통비 플러스 해가지고, 아직 2, 3만원인 거잖아요, 그러면. 거잖아. 하루에. 100, 200에 쓴다는 가정 하에도. 왜냐면은, 킹스포드 잡으면 하루에 10만원인데, 두명이 와서 5만원씩 돼야 되잖아요, 하루에. 그럼 교통비까지 플러스. 아니, 5만원 플러스 알파 한 거잖아. 아, 내가 봤을 때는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르쳐 줄게요. 내가 그때 저번에 팁준거 있잖아. 20대 애들. 포포 꿈나무들. 그 그래. 그러면, 아, 그때 말했던 것처럼, 2방, 5방, 10방, 25방 다깬 다음에, 친구랑 와. 우선, 킹스포드를 하루를 잡고. 여기서, 이렇게 친구 만나서, 친구 집을 간다는 생각 말고, 그냥, 여기서 제가 그때 가던 가, 라던 대학가 있잖아요. 가서 이제 좀 놀고, 20대니까, 지 여자도, 여자도 만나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여자 몇 명하고, 여러 명하고 만나봐요. 또 먹어보고 하고, 연락처가 있을 거 아니야, 여러 명이 있으면. 그 다음에, 다음에 올 때. 자연스럽게 말하면, 나 다음에 가는데, 혹시 뭐, 너네집 얼마나 머냐 여기, 거기, 카스노 있는데랑. 너희 집에 자도 되냐 숙박비 얼마 하루에 1만 원 내면 괜찮냐 3만 원도 괜찮으니까 그 다음에 올때 하면 되잖아 혼자 왔다가 혼자 하루에 킹스포트 10만 원 내면서 그게 될지도 안 될지도 않은 상황에서 모르는 거잖아요 이 사람 저 사람 더 많이 만나 본 다음에 연락처 받고 그게 성사가 되면 대기적인 거 높은 블라인드 치는 사람들은 그렇게 올라간 사람들은 좋은 호텔 잡는 게맞아요 당연히 꿈나무들 있잖아요 지금 아 이제 밑에서부터 블라인딩에서 올라오는 사람들은 진짜 코스 이거 진짜 잘아껴야돼 이거 안 그러면은 거기 위에까지 올라가기가 너무 오래 걸려 코스트를 줄여야 돼 나야 뭐 유튜버니까 후원 받고 와가지고 뭐다 좋은 게 있지만 내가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없애려고 이런 데서 보여주는 거 아니야 나도 했잖아 지금 나 이거 뭐 유튜브 후원 받아서 된거 아니잖아 페이스나 이세벨 스포츠가 이거 줄 연락해가지고 해준 거 아니잖아요 제가 한 거잖아요. 그냥. 야, 여러분도 할수 있다. 여기, 여기 사람들 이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한국 프로덕트를 좋아하니까. 뭐 한국 음식이라든지, 뭐 한국 마스크팩. 뒤지지, 마스크팩은. 여기 엄마들이. <laughs> 엄마랑 할머니들. 드리면 죽지 그냥 좋아서 그런 거몇개 사서 선물로 드리고 한 1, 2주 있다가 가면 나는 완전 좋은 좋은 밸류라고 생각하는데 그리고 이 필리핀 문화가 내가 봤을 때 되게 반겨요 그런 게스트들을 그리고 자 방이 더 있을 수도 있고 나는 지금 방이 없어가지고 다 거실에서 자는 건데 하여튼 그러면은 이제 줄이뭐 화장 다 하고 줄이 오늘 데이 없거라 뭐 그냥 따라 나온다니까 화장 다 하면은 가겠습니다 그래맞다고 해서 어 라이트 어비 오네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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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No. Thank you. Bye bye. Uh, yeah, this one. Hello. Best thing right now is Julie. This car has AC. <laughs> it's so cool. 어좀 찾는다 피곤해서. 어여긴또 다르네. 어 여기가 건너편에 힐튼 있다. 저기 힐튼 호텔. 알진 와우, 뷰티풀 i f u l Hello, I love your dress. 여기가 카시노입니다. 아 여기가 여러분 그 가방을 오카다도 그렇고 가방을 못 들고 와요 큰 거는. 작은 걸로 들고 와서 맡기고 가야 돼. 네, 마키가 하는 소식이야. Oh, who is this? Julie, my my uncle. He's good looking, but he's not good at poker. He's bad poker. He's fish. Is he good looking? Is there a movie theater here? 너무 어항 아닌가? 아, 록시땅인데. 아 이런 걸 선물해드리면 좋은데. 와, 여기 달모 있어. 달모. 미쳤다. 잠깐만 이거 봐봐. 이 달모가 여러분 진짜 미사미스키거든요. 아, 얼마야 이거? 118,000. One whiskey. 120,000 pesos. fucking unreal. 아 이거 막 1,000만 원짜리도 있겠다, h 거 어디서 비비 o So just go over there. <목소리도> 어. 아, 명함 명함만 주다. 명함만 주다라고. So we have to go there. 우선 <목소리도> 계획과 민정. 여기 11월 2일이 있거든요. 아뭐 몰라, 포커를 뭐, 배우고 싶은 건가? 계속 중간 중간 포커 가르쳐 달라고. 트위스에서 저희 아모리 온라인스 가입해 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설정이나 자기 아이콘 누르시고 지지언이인들 누르시고 검색에 아모리 치시면 나오고요. 여기서 가입하기 누르면 끝납니다. 인톡방 있으니까 저랑 같이 소통바로 와주시고 제가 캐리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아모리 글로벌 1위 온라인 포커. 음. 세계 최대 포코 토너먼트 개최 한국 유엔 WSOP 공식 파트너 국제 공인인증 획득 세상 모든 포코인들의 선택 트위스포커 지금 바로 다운로드하세요